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. 가을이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여름 내내 입었던 옷들 정리해야 할 시점인데요. 여름옷은 얇고 밝은 색이 많아서 작은 오염에도 쉽게 변질되는 데다 오랜 시간 보관해야 하는 만큼 꼼꼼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철 지난 여름옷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우선 반드시 세탁을 한 뒤에 보관해야 합니다. 여름옷은 육안으로 더러운 곳이 없거나 잠깐 착용했다는 이유로 세탁하지 않고 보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보이지는 않지만 땀이나 피지, 노폐물 등 오염물질이 묻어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변색되고 결국 섬유 조직을 손상시키게 됩니다. 이 때문에 깨끗하게 세탁한 뒤에 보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네, 두 번째, 이 빨래를 할 때는 액체 세제를 사용하거나 여러 번 헹구는 게 좋습니다. 한번 보관하면 오랫동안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세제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. 세제 찌꺼기는 얼룩을 만들고 곰팡이와 결합해 유해 세균의 번식지가 되기도 합니다. 또 피부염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. 이 때문에 빨래를 할 때 분말 세제보다는 액체 세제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. 헹굼 과정을 여러 번 거치는 게 좋습니다. 네, 세 번째, 여름옷은 불투명한 종이 상자에 하시기 바랍니다. 여름옷은 햇볕에 변색되기가 쉬운데요. 투명한 플라스틱 상자보다는 불투명한 종이 상자에 보관해서 햇볕을 차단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. 세탁소에서 드라이클리닝을 한 옷이라면 비닐을 벗긴 뒤에 건조시키고 옷장에 보관해야 합니다. 상자에 옷을 넣을 때는 무거운 옷부터 넣어야 주름이 심하게 생기지 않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 방충제는 옷장의 윗부분에 그리고 방습제는 아래쪽에 두시기 바랍니다. 방충제는 공기보다 무거워서 아래로 퍼지고 방습제는 습기가 바닥부터 차오르기 때문입니다. 또 옷장 내부에 구석구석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 곰팡이가 생겼다면 마른 걸레에 식초를 묻혀 닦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곰팡이가 싹 제거될 겁니다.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.